네, 정치 속풀이 오늘은 장예찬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이기인 개혁신당 수석 최고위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 먼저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속속 재판들이 중단이 되고 있는데 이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어제 서울 고등법원 앞에 모여서 현장 의총을 했던데 어, 재판이 연기된 것에 대해서 괴물 독재의 공범이 되는 거다 뭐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사실 뭐 연기가 되는 거는 막을 수는 없을 거고 그래도 가서 목소리라도 내보자 뭐 이런 취지로 간 것 같네요.
일단 이 서울고법 앞에서의 의총에 국민의힘 의원 팔십삼 명 정도가 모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 야당은 다른 게 통합의 방법이 아니라 정권에 맞서서 싸울 때 자연스럽게 통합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싸우지 않으면 친윤 친한 계파 갈등이 계속되는 거고요.
네. 어떤 이제 공적이 있어야지 덜 싸우니까.
그럼요. 네, 이재명 정부의 어떤 무도한 행위들, 특히나 사법부 파괴 행위와 결연히 맞서 싸울 때 자연스럽게 통합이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런 사법부의 법치를 유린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다른 야당인 개혁신당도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또 이재명 정권의 이런 무도한 행위와 싸울 때 우리 국민의힘과 개혁신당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또 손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예.
공동의 적이 있으면.
네.
이기인 최고가 저를 외면하고 있지만 아무튼 이렇게 꿋꿋이 손을 내밀 수 있는 거죠.
<laughs>
왜냐?
네.
훨씬 더 강력한 이재명 정권이라는 공동의 적 앞에서는 우리끼리의 작은 차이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음.
그래서 저는 이 의총이 실질적으로 이재명 정부나 사법부 비판의 의미도 있지만 이런 모습을 보일 때 지금 막 사분오열하는 국민의힘과 보수진영이 하나 될 수 있는 길이다라는 걸 좀 보여준 일인 것 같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 이게 헌법재판소에 가거나 대법원에서 유권 해석을 내리기 전에 일선 판사들이 먼저 백기투항을 해버렸잖아요.
네. 예.
이건 아마 대한민국 사법부 역사에서 두고두고 좀 수치스러운 기록으로 남게 되지 않을까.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지속적으로 국민적 문제의식을 고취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팔십삼 명이 나갔는데 스물다섯 명 어디 갔습니까?
글쎄요.
그러니까 그들은 <laughs> 누군지 제가 뭐 찾아보진 않았는데.
근데 그런 거는 전 명단 공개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중에 일부 계파가 섞여 있는 건 아닐까요?
뭐 좀 골고루 섞여 있겠죠.
예. 뭐 막을 순 없지만 여튼 한 목소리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뭐 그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어, 대법원에서 좀 해석을 내려줘야 된다라는 얘기도 여전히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개별 재판부에만 맡기니까 이게 방향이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예, 저는 네. 안 그래도 대법원을 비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난번에 윤석열 전 대통령 그 구속기간과 관련해 가지고 날이냐 때냐 한번 처음 심리를 받아봤잖아요.
예.
근데 그 이후로 이제 그 이후 사건에서 대법원이 판단을 또 안 했잖아요.
네.
날인지 때인지는 모르겠고 관례대로 하라라고 해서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 대신, 그러니까 각급 재판장에서 판단을 하라고 하는 건 굉장히 무책임한 일이죠.
음, 음. 네.
대법원에서 매년 양형 기준을 설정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사실 각급 재판장에서 세울 수 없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걸 텐데, 헌법에 대한 해석인데 하물며 근데 이걸 가지고 그냥 각급 재판장에서 부-, 판단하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대법원이 이 정치적 문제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취지이기도 하지만 좀 무책임하게 좀 회피한다라는 인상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전 여기서 우려가 되는 게 대통령뿐만 아니라 대통령과 함께 공범으로 지목된 사람들의 재판까지 좀 중단될 수 있다는 것이 좀 우려가 돼요.
음. 예. 아, 대통령의 공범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성남에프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칠 개월 동안 재판이 중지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근데 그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구단주라고 했었던 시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기업과의 민원을 들어주고 후원금을 받았는지를 알아야, 알아, 알아야 될 텐데, 그걸 시장인 대통령한테 그걸 듣지 않는다면 아무리 연관자라 하더라도 재판을 진행해도 의미가 없거든요.
네. 음.
그러면 결국 결과적으로 공범으로 지목되는 사람들까지 같이 재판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사법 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중대한 일일 수 있겠다.
네. 뭐 그리고 그런 그분들 입장에서도 본인 재판만 진행이 되고 뭐 이러다 보면은 또 형평성에 대해서 좀 의문을 품을 수도 있고.
아, 그렇죠. 그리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 본인들의 재판만 진행되면 어? 나는 지시를 받았을 뿐인데 그런 대통령은 재판을 진행받지 않, 않고 본인만 이렇게 재판 진행해서 처벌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그 또한 형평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참 우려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음, 일단은 이제 민주당에서는 뭐 관련된 법안 추진은 일단은 중단한 상태입니다. 원래는 오늘 본회의 열어서 그 대통령의 재판이 중단되는 법도 통과를 시키려다가 중단을 했는데 그거 말고 뭐 다른 법안을 또 발의를 했더라고요.
음.
이게 뭐 개혁 작업 같은 경우는 집권 초에 빠르게 진행을 해야지 아니면 실패한다 뭐 이런 교훈이 있나 봐요, 민주당에는. 그래서 검찰 해체 법안을 발의를 했던데 보니까 수사 기소를 맡았던 검찰청을 완전히 해체를 하고 뭐 행안부 산하에 뭐 수사할 수 있는 기구를 두고 뭐 이런 것들 같아요. 이게 실제로 좀 개혁 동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그런데 저는 우려되는 게요. 검찰 개혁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공감을 하거든요.
예.
보수 인사지만. 그러니까 특정 기관이 기소권을 독점하면서 발생하는 많은 부작용 등이 있죠. 그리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야당이 어, 굉장히 사냥당하듯이 수사받고 하는 것들 고쳐야 됩니다.
예.
그런데 저는 수사권이나 뭐 기소권, 공소유지권 등을 분리시키는 데는 동의하지만 이 민주당이 제시한 법안을 보면 국가수사위원회라는 옥상옥 같은 조직을 둬서 사실상 대통령과 여당 추천 인사들이 대한민국 전체 수사기관을 컨트롤하고 지휘하게 하는 그런 형태의 제도를 추구하고 있거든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어디서 수사할 거냐, 뭐 기관도 정해주고 조율하고 이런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런 옥상옥의 존재 자체가 결국 수사권이 어디로 가든 기소권이 어디로 가든 대통령과 여당 눈치 보게 만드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어서요.
음. 예.
다양한 수사기관이 서로를 견제하면서 어 약간 균형을 이루는 식의 검찰개혁이라면 국민의힘도 마냥 반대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러나 이렇게 국가수사위원회를 두고 이 수사위원회 위원 추천권을 대통령과 여당이 사실상 과반 이상 독점하는 제도는 대다수의 공산주의 국가나 사회주의 국가, 권위주의 국가에서 채택하는 어 굉장히 좀 위험한 모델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런 식의 제도는 설령 통과돼도요, 대한민국 정치에서 여야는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예. 네.
나중에 자기들이 야당이 되면 그대로 돌아올 업보입니다.
음.
그래서 뭔가 대통령의 손에 그리고 이 압도적 여당의 손에 수사권을 쥐겠다라는 발상 자체는 대단히 위험하다. 이런 개혁안이 국민의 동의를 얻고 진정성을 인정받으려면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도 수사기관을 내가 좌지우지하겠다는 욕심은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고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게 또 보니까 민주당 내에도 좀 강경파 의원들 있잖아요. 옛날에 처럼회 이런 그룹처럼 뭐 그런 분들 중심으로 좀 발의를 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야당처럼 뭐 법안도 그냥 협의 없이 내고, 여당이면은 사실 이게 당정 협의 같은 거를 하던지 좀 수기 작업을 거치잖아요.
그렇죠. 음. 아니, 보통 이제 법안을 발의를 하면 보통은 뭐 청문회라도 거치고 아니면 뭐 간담회라도 거쳐서 의견 수렴하는 기간을 좀 갖는데 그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 특검도 사실 헌정사상 처음으로 여당이 특검을 발의했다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입법 독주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사법부라는 이 주체의 핵심이라고 하는 건 독립성이잖아요.
네.
행정부와 입법부와 별도로 독립성을 가지고 잘못한 사람들을 정확하게 서서, 수사하고 기소해가지고 처벌한다라는 것이 사법부 독립성의 핵심인데, 행안부의 산하로 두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공공기관의 산하기관 중에 하나라고 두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방금 장채, 장채가 얘기했던 것처럼 아주 입법 권력을 가지고 있는 국회 백팔십 석의 민주당이 좌지우지할 정도로 자신의 수사권을 가지겠다는 의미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은 삼권 분립이라는 그 근간 자체를 흔드는 행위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어, 강성 의원들이 먼저 발의를 해가지고 여론을 먼저 보고 통과시킬지를 한번 간을 보는 것 같은데, 이 부분들은 아마 실, 어, 달성하기는 어려울 거다.
음. 예.
그런데 좀 여론을 보고 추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좀 띄워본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보통 그렇더라고요, 민주당에서.
예.
예, 강성 의원 위주로.
패턴이 좀 그 발의하는 의원도 비슷한데 뭐 김용민, 장경태 이런 분들은 꼭 들어가시는 것 같고, 특히 법사위원이다 보니까.
네.
근데 특검법 얘기를 아까 잠깐 하셨는데 특검법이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됐던 국무위원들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공포가 된 거잖아요.
네.
의결을 거쳐서. 근데 그 자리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이제 참석을 했는데 대통령 면전에서 강하게 좀 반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치 보복으로 비칠 수 있다. 근데 뭐 이런 말을 그래도 좀 듣고 있었나 봐요. 이재명 대통령이.
뭐 참고하겠다라고 했지만 참고를 했는지는 미지수죠.
예. 바로 뭐 공포는 했으니까.
그냥 공포가 되었기 때문에 너는 말해라, 나는 정치 보복하겠다.
예.
보수 진영에서는 그렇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죠.
음. 네.
왜냐하면 여러 논란이 있었지만 특검 추천권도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독점하고 있고 보통은 그래도 다른 성향의 야당에게 추천권 정도는 주거든요.
그게 뭐 야당 때 발의해서 그런, 그런 상태지만 이제 여당이 된 이후에 통과를 시킬 거면 좀 독소 조항은 조항, 조정을 했어야 되는데.
음. 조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재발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특검의 규모도 너무나 방대해서 검사 백여 명 이상이 삼특검에 다 파견되면 일선 수사는 누가 하느냐라는 검찰청의 여러 가지 의문도 불만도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수사 인력이 빠지면 당장 시급한 민생범죄 피해자들인 우리 국민들이 또 그만큼 시간이 끌리고 손해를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음.
만약 누군가 잘못한 게 있다면 수사하고 처벌을 해야죠.
네.
다만 여러 언론에서 지적하는 것처럼 이른바 핀셋 수사, 핀셋 처벌이 되어야 되는데 그냥 묻지마 <clears throat> 수사식으로 특검을 방대하게 펼쳐놓고 그에 걸맞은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결국 이게 역풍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예.
역대 많은 특검 중에서 드루킹 특검처럼 분명한 성과를 냈던 경우도 있지만 빈손으로 끝난 특검들도 상당히 있거든요.
음.
뭐 디도스 특검이나 여러 사례들이 떠오르는데 어, 그래서 특검의 규모가 크고 이렇게 정권 초부터 민생과 <coughs> 경제보다는 대통령이 첫 번째로 공포하는 화제가 되는 법안이 야당 때려잡기용 특검이다라는 건 네, 정치 보복 안 하겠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발언과 배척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이 굉장히 지리멸렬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핍박받고 탄압받는 게 야당을 살려주는 길이 될 수도 있어요.
예. 네. 삼특검이 일 호 법안. 예.
역으로 생각해보면.
아, 예.
음.
어, 그리고 또 이진숙 위원장이 국무위원으로서 할 말을 한 부분에 대해서 보수 진영에서는 물론 아직은 방통위원장 신분입니다만 아, 당대표감이다 막 이런 평가도 막 여론도 뭐 굉장히 우호적으로 치솟고 있는데 어쨌든 이재명 정부의 일 호 공포 법안으로 화제가 된 게 민생이나 경제 문제가 아니라 특검이다 라는 것은 두고두고 이 정부의 첫 단추가 정치 보복이다라는 인식을 남겨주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런 얘기까지. 네. 음. 예. 뭐 정치 보복이라는 말에 민주당은 당연히 동의를 하지 않으니까 이 내란 청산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내란 종식, 뭐 청산 필요하다.
저는 특검마다 조금 의견을 달리하는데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정권 때도 통과되지 못했고 또 수사 그렇죠.
예. 아, 개혁신당은 거기에 대해서는 줄곧 입장이 있으셨으니까.
네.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잖아요. 사단장 같은 정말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이 책임을 지지 못하고 면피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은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특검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특검도 마찬가지로 과거의 특검 사례를 보면은 이제 역대 정권에서 처음 특검한 것이 아마 조폐공사 파업 유도일 겁니다. 그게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이었었고 같은 달에 이제 호피무늬 반코트라고 해서 아, 검찰총장의 부인이 그때 외화 밀반출 의혹을 받고 있었었는데 마침 동아그룹 회장의 부인에게 호피무늬 무슨 뭐 반코트를 받았다는 소문으로 시작된 건데 그게 사실로 증명이 됐거든요.
네. 음. 네.
하물며 호피무늬 반코트 하나 받아가지고 특검 하는데 샤넬백 받고 뭐 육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목걸이 받고 하는 영부인에 대해서 특검을 안 할 수가 없죠.
음.
그리고 검찰이 뭐 이렇게 출장 수사를 할 만큼 특혜를 받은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김건희 여사의 특검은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네.
근데 내란 특검과 관련해서는 굳이 저도 장최고 말처럼 정권 출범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건가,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네, 그리고 내란 종사자, 주요 종사자와 내란 우두머리로 지금 재판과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내란 특검을 지금도 해야 되는 건가?
그 지금 이미 하고 있잖아요. 계속.
전 이게 정적 죽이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게 다른 방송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인터뷰를 할 때 입법부를 장악하려는 시도가 무력으로만 했겠느냐, 국민의힘도 누군가가 동조했을 거다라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더라고요.
네. 음, 후보 시절에요? 네.
네, 그 말은 국민의힘에서도 이 계엄과 내란에 대해서 특히 동조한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러면 특검을 통해 가지고 그걸 제가 볼 때는 발본색원 하겠다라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거는 무슨 뜻이겠어요? 통합과 화합을 얘기하지만 과거에 이제 대선 선거운동 때 얘기했었던 몰래 모르게 뭐 정치보복하는 거다라고 하는 그 말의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예. 실제로 뭐 수사 대상에 정치인들이 좀 포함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음.